그나마. 자, 일단 요 밑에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차가 되는데 차가 되면 안 돼요 지금. 왜냐면 어, 덤프 사장님 아직 모릅니다. 제가 어떤 작전을 쓸 것인가 잘 몰라요. 제가 아구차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모른다고 그냥 무조건 덤프차를 갖다 대버리는데 그리 갖다 대면 안 됩니다 지금. 지금 실으면 다음에 못 실어요. 다음에. 지금 아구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아구차를 어느 정도 나오겠네요. 자, 아구자리. 자, 아구자리 좀 나왔죠? 장비가 저 위에 올라타면 됩니다. 일단 무조건 올라타면 뭐 일은 다 거의 다 끝난 겁니다. 자, 아구자리 나왔다. 자, 아구자리 나왔죠. 근데 덤프 사장님들은 그냥 무조건 차를 밀어 댑니다. 들이댑니다. 좀 이런 애로사항을 좀 알고 같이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이해를 안 해주고 무조건 뭐, 뭐 일단 싣고 가려고 무조건 저리 적재하면 들이댑니다. 제발 우리 굴삭기 기사님의 애로사항을 이해를 좀 해주이소. 아, 왜 저렇게 지금 내려와가지고 저렇게 막 하는가. 그냥 바로 실어주면 되는데 막 그런 생각도 해주고. 아, 지금 안 되네. 저게 저 뾰족한 게 앞에 대우에 대겠다 보니까 됐다. 됐습니다. 아구 다 다 냈습니다. 좀. 자, 올라오겠습니다. 올라가자. 가자. 자, 자, 아, 이제 됐다, 이제. 아, 가자.
아, 됐습니다. 아구짜리 다 냈습니다. 자, 됐다. 다 됐습니다. 끝. 자, 이제 상차를 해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이제 산날, 산날 있으니까 푹푹 당겨도 됩니다, 이제. 자, 좀 더 오면 좋겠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완전 거의 뭐 백 퍼센트 잡았습니다, 일단. 자, 팍팍 당겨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세를 산날 쪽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제 팍팍 실립니다. 자, 자, 이제 팍팍 실립니다. 앞사와리가 뭐 일명 앞사와리라 하는데 이십오 점 오 톤을 앞사와리라고 하는데, 어, 아스콘 세 대, 콘크리트 세 대, 이 싣고 갈 덤프가 잡혀 있다고 합니다. 지금 두 대고. 자, 첫 차보다는 좀 많이 바가지에 당기는 것 같네요. 자, 근데 또 이거 세대 실어주면 혼합 폐기물을 실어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자, 자리, 자리 잡아놓은 게 아깝네, 좀. 아, 안 돼, 돼! 우후, 씨. <laughs> 이리 떨어지면 제 차에 만일에 제가 방금 운이 좀 좋았는데 저 기름 탱크나 아니면 뭐 깜빡이 온데 맞았으면 큰일 났습니다. 와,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해. 저리 안 떨어지게 상차를 해야 돼. 뭐야? 자, 가자.
자, 이제 아까보다 훨씬 낫죠. 창막도 조금씩 조금씩 묶고 들어가니까 뭐 크게 안 떨어지고 잘게 이렇게 바가지 안에 쏙 들어가게 뜯어지죠. 창막. 자, 이 정도면 거의 한 바가지 이빠입니다. 근데 이게 아스콘이 어, 콘크리트보다, 어, 콘크리트보다 좀 더 무게가 나갑니다. 이게 똑같은 크기지만 더 무거워요. 그걸 뭐라 질량이라나? 하여튼간에 좀 아스콘이 무겁기 때문에 그거 신, 그거를 알고 이렇게 상차를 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앞으로. 근데 굳이 뭐 덤프, 덤프 트럭에 양, 양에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왜냐면 뭐 조금 덜 실어주고 하면 되니까. 제가 뭐 장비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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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저울이 달린 것도 아니고 무게를 잴 수 없으니까 대충 육안으로 판단해 가지고 아, 저 정도다 해가지고 실어주면 아, 절대로 오버는 안 됩니다. 조금 작게 실리긴 실리겠지만 그걸 실어주면 됩니다. 자, 아, 저 구석구석 한 바가지 더 놔야 되겠다. 한 바가지만 더 넣고 가루를, 그렇지. 이제 뒤로 놓으면서 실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잠깐만, 다음에는 제가 몇 바가지 실렸는데 바가지 한번 세볼게요. 옛날에 막 재, 세고 했는데 앞사발이 몇 바가지 실은 기억이 안 나네. 이리 세도 뭐 잊어버립니다. 뭐 별로 뭐 몇 바가지 의미가 없으니까 바가지 예, 단기 나중에 폐기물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폐기물 상차할 때. 뭐 기억도 안 납니다. 몇 바가지 실었는가. 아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육안으로 그냥 판단해 가지고 그냥 수북히 그리 쌓이면 뭐 한참입니다. 자, 가자. 아, 이게 약간 돌덩어리 이제 돌덩어리를 다 하네.
어차피 아스콘 이거나 뭐 저 차근막이나 어차피 그거 내, 어, 내용물은 똑같아요. 기름 아닙니까 같이. 플라스틱 기름. 자, 이거 경유에서 뽑아낸 물질들 아닙니까? 이게, 이게 정확한 명칭이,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아스팔트, 아스팔트, 아스콘, 아스콘 하는데, 이게 정확한 명칭은 이게 아스콘 콘크리트, 아, 콘크리트 아스콘. 아, 이게 콩, 이게 정확한 명칭이 맞을 겁니다. 콘크리트 아스콘일 겁니다. 아니다. 아스팔트 콘크리트. 어. 이게 우리가 아스콘, 아스콘 하는데 정확한 명칭이 아스팔트 콘크리트. 이게 아스팔트 콘크리트고, 왜냐면 이게 아스팔트를 부어가지고 어차피 요 안에 섞인 거는 골재하고 뭐 모래하고 섞인 건 똑같아요. 반면에 어, 시멘트를 부었냐 아스팔트를 부었냐 그 차이입니다. 요거는 아스팔트 콘크리트. 저 우리가 콩그리 콩그리 하는 콘크리트 콘크리트 하는 저거는 정확한 명칭이 어, 시멘트 콘크리트. 왜냐하면 시멘트를 부어가지고 만든 콘크리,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시멘트 콘크리트. 이거는 아스팔트 콘크리트. 자, 여러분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는 아스팔트 콘크리트. 자, 우리가 그냥 부르는 콘크리트는 시멘트 콘크리트, 시멘트 콘크리트. 자, 아시겠죠? 한번 찾아보세요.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제가 기억에는. 아스팔트 콘크리트, 시멘트 콘크리트. 그렇게 나누어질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리 알고 있어도 제가 뭐 알아도 그냥 그 용어를 안 쓰면 잊어버립니다. 제가 이렇게 뭐 요 앞에 뭐, 뭐 다른 공정의 작업을 하더라도 그, 그 작업할 때는 그 공정에 맞는 용어를 사용하는데, 또 다른 작업 한 일 년 하고 그 작업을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안 해버리면 그 쓰는 용어를 다 잊어버립니다. 제가 다 기억할 수 없다 아닙니까? 다시 이제 그 공정의 작업을 하면 이제 기억을 되살려 가지고 뭐 하루 이틀이면 다 알고 있으니까 되살리고 하는 건데.
예. 뭐 그리 알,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머리에 기억할 필요는 없고, 그 작업할 때 조금씩 알면 되지 뭐. 어, 한 바가지만 더 실어주고 이 차 보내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실으면 안 되니까. 무겁다 이거 가서. 빵. 이 정도 실으면 뭐 많이 실은 건 아니겠지. 자, 한 번 더 자세를 한번 잡기 위해서, 자, 여기 한 차 이렇게 앞에서부터 뒤에 뒤에 한 조금만 비워뒀습니다. 여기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일단은 아스팔트 콘크리트.